자, 진짜로 파마 맙니다. 이렇게 좀 방치했다가, 아니 이걸 살린다고? 이게 가능하냐고? 네, 가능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는 누구나 사랑을 받고 싶어 하잖아요. 여자친구, 썸녀, 가족, 친구, 직장 동료 등등 주변 사람들한테 모두 사랑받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거에 있어서는 이 외모, 겉모습, 첫인상 이런 것들이 아주 큰 영향을 준다라는 것도 다들 동의하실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외모를 많이 꾸미시는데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외모를 한번 꾸며볼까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헤어스타일에 대한 변화를 가장 먼저 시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커트, 펌, 염색 중에서 직관적으로 이미지 변신을 확 할 수가 있고 나의 얼굴형이나 분위기에 딱 맞게 잘 어울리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가능한 펌을 가장 많이 시도를 하시죠. 하지만 미용사도 사람이다 보니 미적 감각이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고객님들과 이 커뮤니케이션, 이 소통 부족으로 인한 대참사가 일어날 가능성이 없지 않습니다. 머리를 다 하고 이제 딱 거울 보자마자 아, 뭔가 잘못됐다 라고 느끼는 경우도 있긴 하겠지만 약간 애매한 경우도 있거든요. 미용사분이 말려줬을 때는 쌈뽕하게 스타일링이 잘 됐는데 내가 집에 와서 샴푸하고 말려보면은 갑자기 프링글스 뚝배기가 나와버리는 이런 경험을 해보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파마가 생각보다 강하게 나왔을 때의 대처법, 제 머리에 직접 진짜로 파마를 망하게 만들어서 집에서도 간단하게 이쁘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대처법을 야무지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시죠. 이렇게 매장에서 실제로 파마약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앞머리 4단 정도만 파마로 컬을 아주 강하게 걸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파마 약 처리하고 셀프로는 처음으로 파마를 말아보는데 컨텐츠를 위해서 제 머리카락을 포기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좀 작은 로드로 좀 빡세게 말게요. 자, 이렇게 파마를 다 말았습니다. 이렇게 좀 방치했다가 결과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파마를 다 말고 나왔습니다. 젖은 상태에서만 <laughs> 봐도 지금 많이 큰일 난 것 같은데 가볍게만 한번 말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laughs> 얼추 말려봤는데 진짜 레전드 프링글스가 되어버렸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살면서 파마를 꾸준히 하다 보면은 이렇게 한 번씩은 프링글스가 되어본다는 말이죠. 이제 더 이상 이렇게 컬이 강하게 나왔을 때도 좌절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 번만 따라해보세요. 일단은 이렇게 펌이 강하게 걸려버리면은 자연스럽게 걸리는 펌보다 굉장히 머리카락의 결감이 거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타일링 하기 전에 이 거친 결감을 먼저 잡아주고 가면은 훨씬 더 수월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컬크림을 사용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도포를 한 다음에 말려줄 겁니다. 이제 보시면은 컬이 너무 강하게 걸려 가지고 이렇게 S자로 꼬여 있잖아요. 요거를 살짝 안쪽으로 당겨주면서 펴주듯이 말려줄게요. 컬이 너무 강하게 나왔으니까 펴주듯이 말리면은 또 이쁘게 스타일링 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좀 펴주듯이 말리면은 이전 상태보다는 훨씬 더 좀 컬감이 자연스러워졌죠. 이 상태에서 이제 가르마를 타고 바로 나가셔도 되지만 그래도 프링글스 같이 좀 컬이 강한 편이니까 요거를 또 자연스럽게 푸는 방법은 롤빗을 가져옵니다. 이렇게 설령 펌이 망했다고 해도 장점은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롤빗을 말 때 컬이 강하다 보니까 롤빗에 머리카락이 알아서 착 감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롤빗에 대한 난이도가 굉장히 쉬워져요. 막 직모일 때는 이렇게 롤빗을 막 똘똘똘똘 말아가지고 끝머리 집어넣고 막 많은 작업이 필요했는데 펌이 걸려 있다면은 그냥 안쪽으로만 롤빗을 대고 드라이기 따뜻한 바람으로 이런 식으로 빗질 해주면서 펴주듯이 열만 주면은 머리카락이 착 감겨 있으니까 아주 난이도가 쉬워집니다. 여기서 이제 뿌리만 살짝 잡아주면은 이렇게 볼륨도 살고 아주 아주 자연스러운 컬감만 남게 되는 거죠. 반대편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그냥 롤빗으로 말고 자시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래쪽에 롤빗을 갖다 대고 빗질하듯이 이런 식으로 약간 펴듯이만 빗질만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또 마지막에는 이제 스타일링용으로 컬크림을 또 발라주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파마가 망했을 때, 컬이 너무너무 많이 나왔을 때, 미용사분이 말렸을 때는 분명히 이뻤는데 내가 집에서 말리니까 프링글스가 되어버린 상황일 때 이 컬크림과 함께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미용사도 사람이다 보니 말씀드렸다시피 미적 감각이 다 다르거든요. 결국에는 이 고객님과의 소통, 커뮤니케이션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 아뜰랑 맨즈 헤어는 리얼로다가 이 상담 시간에 투자를 많이 합니다. 설문조사, 사진 촬영 두 가지를 토대로 깊은 상담, 이 과정 자체로 이제 아뜰랑만의 독보적인 컨설팅 시스템을 만들었고, 저희 아뜰랑 맨즈 헤어를 방문해 주시는 모든 고객님께 맛있는 스타일을 선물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저희 아뜰랑 맨즈 헤어의 컨설팅 신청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 참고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태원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또 저를 빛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봉.